다음으로 김인호 서울시의회 의장께서 민생지킴 종합대책 제안 배경에 대해 말씀하시겠습니다.
서울시의 의장 김인호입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노력으로 코로나19 확진자가 규모가 점차 감소되고 있어 2022년에는 종식선언을 할 수 있는 날이 올 것이라고 믿고 싶습니다. 코로나19가 예상보다 오랜 기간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2년간 시민 여러분들의 희생정신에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의료진들의 고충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감염병 전담병원으로 지정된 서울시립병원 의료진을 비롯해 최전방에서 코로나19에 대응하고 계시는 의료진들 모두 누적된 피로가 한계에 도달하였습니다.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방역 지침을 지켜주신 수많은 자영업자분들의 피해는 눈덩이처럼 불어나 그 물질적 정신적 손실은 이제 계산하기도 힘든 상황입니다. 모든 업종의 손실이 누적되고 있지만 관광객의 유입이 전무한 실정에서 직격탄을 맞은 관광업계, 여행업계, 법인택시 및 공항버스, 전세버스, 운전 종사자 그리고 예술계는 그야말로 낭떠러지에 서 있는 느낌일 것입니다. 이분들을 포함해 이 위기 속에 여러 번 흔들리고 꺾인 모든 서울 시민들을 위해 서울시의회에서 고민한 것이 바로 올해 예산 최종 반영된 코로나19 생존지원금입니다. 서울시에서 많은 고민 끝에 서울시의회로 예산안을 제출해 주신 것을 알지만 거기에 담긴 코로나 대응 예산은 현장의 어려움을 보듬기에는 부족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에 서울시의회는 위급한 상황에 걸맞는 특별한 회복 예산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고 서울시 의원 모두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 민생예산 확충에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하지만 재원 조달의 한계가 있다는 서울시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했고 한정된 곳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누군가의 양보와 희생이 절실하다는 것을 알았기에 모두가 조금씩 양보하고 배려했습니다. 이런 절박함을 바탕으로 서울시의회와 서울시는 절충과 타협을 반복하며 코로나19 생존지원금 8,576억 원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시의회의 제안을 숙고해 주시고 최종 예산안에 동의해 주신 오세훈 시장님께 이 자리를 빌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코로나19 생존지원금은 단순히 정치적인 예산이 아닌 서울 시민의 생존에 직결한 예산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코로나19 생존지원금은 소상공인 및 중소기업 지원, 관광업계 및 법인택시, 공항버스 및 전세버스 등의 운전 종사자 지원, 특고 프리랜서 생계지원금, 예술인 생활안정자금, 방역 인프라 확대 및 의료진 지원 등 급한 불을 끄는 데 쓰일 것입니다. 모든 피해를 보상하기에는 충분하지는 않겠지만 당장 눈앞의 어려움을 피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10대 서울시의회는 시의원들의 개별 공약 사업에 대한 확보를 일절 염두에 두지 않고 코로나19 생존지원금을 타결했습니다. 이 예산이 생계 절벽 앞에 절박한 마음으로 서 계신 시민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위로와 희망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서울시의회는 추가 지원이 필요하다면 적극 발굴하고 서울시와의 지속적인 협의와 타협을 통해 시민의 삶이 진정 도움을 드리는 의회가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